네, 이 정보 차트 기반으로 해서 제가 좀 가이드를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지금 에프엠씨 사용하는 법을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네, 일단은 fix를 하나 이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있고 에프엠에스가 있고 flight plan으로 해서 저쪽 그 아까 어, 저기 포인트까지 가죠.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부러 선은 이어놓질 않았어요. 여기 waypoint를 제가 직접 그냥 브이오알로 해서 잡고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어놓진 않았고, 어, 저 오른쪽 지도에 보면 퀘벡 시에라 빅터 저 VOR 지점에서 outbound 이백오십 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fix를 이렇게 일단 fix를 잡아주고요. 얘예요, 얘. 얘에서부터 이제 outbound 이백오십 도가 되는 거죠. 그 다음 거리는 구 마일이란 얘기고요. 그러면 arc를 어떻게 그려주냐면 outbound 코스하고 그 다음 distance 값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서클이 나와요. 그래서 이 서클이 구 마일 반경인 거고요. 요 라인이 outbound 이백오십 도 코스예요. 그래서 요 지점이죠. 저는 여기로 진입을 한 다음에 heading을 얘를 잡고 가면 돼요. 그래서 heading 값을 여기서부터 쭉 잡아서 요 지점을 지나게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 다시 퀘벡 시에라 빅터에서 outbound 이백이십오 도 포인트죠. 그럴 때는 이백이십오 도 슬래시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요게 arc turn이에요. 지금 요, 요거 arc를 만들어진 거죠. 여기서부터 다시 제가 heading을 여기를 잡고 어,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진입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어, 사실 여기는 지금 이십구 도죠. 그럼 백팔십 도 더하면 이백구 도예요. Outbound로는. Inbound가 이십구 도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한번 fix를 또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백구 도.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저는 얘 찍고 얘 찍고 얘를 따라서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제가 미리 FMS 이 그 통해 fix라는 이제 이 기능을 통해서 어, VOR 접근할 수 있는 가이드 포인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지도 보면서 내비게이션 보면서 heading 값을 선택을 할 때 이 포인트 맞추고 그 다음 요 포인트, 그 다음 요 포인트 맞추면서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이해되시나요 이제? 네, 이게 이제 VOR 접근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브이오알은 반드시 어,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아마 쉬울 거예요. 네.
Autopilot이요? 사실 autopilot은 기존에 안 끄고 그냥 어차피 LNAV, VNAV, 아마 브이내브는 안 끌 것 같고 엘내브만 끄고 갈 거예요. Heading 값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LNAV 끄고 이제 왜 그 heading 값 먹이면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제가 VOR 쪽 일단은 접근은 라인은 그려진 거고, 저 차트에 보시면 max approach speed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있잖아요. 저게 이제 백팔십 노트로 여기 진입할 때는 백팔십 노트가 최대란 얘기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하면 됩니다. 쭉 내려가서 얘 도달할 때 만 천백 피트를 만들어 주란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서 몇 피트인가요, 이게? 따로 여기는 피트는 안 나와 있네요. 어차피 지금 활주로가 지금 칠천구백 피트 위에 있는 거라 그냥 이 상태에서 만천, 만 피트에서 삼 점 이일 도 각도로 해서 그냥 쭉 내려가면 됩니다. 요 밑에 있는 거는 이 속도일 때, 어, 에프피엠이, 그러니까 분당 하강 스피드가 육백팔십이 피트면 삼 점 이일 도에 맞다라는 얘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요 밑에 있는 차트는. 네, 그래서 이쯤 도착했을 때 백육십 피트로 맞춰주면, 예를 들어서, 어, 백육십 피트로 맞춰주면 에프피엠을 구백구로 잡고 내려가면 삼 점 이일 각도로 해서 smooth하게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정보입니다. 네, 이따가 진입하면서 이, 이거 이제 각도 맞추고 고도 맞추면서 한번 연습을 또 해볼게요. 저도 지금 계속 연습 중이라. 됐죠? 네, flight plan 다 됐고요.